아, 머리 아파.
어? 켄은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는 거야? 이상하네. 흠, 아무래도 내가 직접 가봐야겠어. 어? 뭐야? 집에 불은 켜져 있잖아. 전화는 왜 안 받는 거지? 혹시 자고 있는 건가? 켄! 나야! 문 좀 열어봐. 켄! 어? 문이 열려 있잖아. 얼른 들어가 봐야지. 아, 정말? 켄! 뭐 하고 있는 거야? 어, 방이 왜 이렇게 더러운 거야? 으, 으, 이유. 켄, 자고 있는 거야? 오늘 나하고 만나기로 한 거 잊었어? 나 지금 화났어. 뚜껑 열린다. 켄, 일어나봐.
아, 제니, 나 머리가 너무 아파. 아, 아.
헉! 머리가 너무 뜨거운데? 체온계, 체온계 어딨지? 어, 빨리, 빨리, 빨리. 켄, 아 해봐. 어떡해! 삼십팔 도야! 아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아, 우선 열 먼저 내려야 돼. 수건에 물을 좀 적셔볼까?
어, 켄, 조금만 기다려. 자, 켄, 이제 좀 괜찮아질 거야. 어, 조심, 조, 조심, 조심. 켄, 켄, 약도 먹어야지.
아, 제니, 고마워. 아, 배고파.
어? 켄, 아무것도 못 먹은 거야?
어, 어제 저녁부터 아무것도 못 먹었어.
켄, 얼른 누워있어. 내가 맛있는 거 금방 만들어가지고 올게. 이유, 먼저 방 먼저 치워야겠지? 세제도 좀 넣고, 으, 청소기도 좀 돌려야겠는걸? 음, 켄을 위해서 뭘 만들면 좋을까? 아, 마침 파스타가 있잖아? 파스타도 만들고, 빵도 좀 구워볼까? 파스타 만들려면 물 먼저 끓여야겠지? 자, 파스타도 넣고, 오, 다 됐다. 맛을 한번 봐볼까? 으, 매워! 어? 근데 이게 무슨 냄새지? 아, 맞다! 내 빵! 어우, 이런. 새까맣게 타버렸잖아. 역시 아플 땐 비타민을 섭취해줘야 돼. 바나나도 넣고, 오렌지도 넣고. <laughs> 음, 맛있겠다. 켄, 일어나봐. 다 만들었어.
어, 제, 제니, 다 만들었다고?
와, 이걸 제니가 다 만든 거야? 맛있겠다. 제니, 정말 고마워. 한번 먹어볼까? 음, 진짜 맛있는데? 제니, 고마워. 역시 나한텐 제니뿐이야. 사랑해.
<laughs> 켄, 부끄럽잖아. <laughs>